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분별이 필요한 세대입니다. 더욱더 분별해야 합니다. 상식에 벗어난 일들을 우리가 직접 경험하고 나서 후회하기 전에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계실 때 분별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무엇을 분별해야 할까요? 마태복음 7장 15절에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락질하는 이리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선지자들 중에 거짓 선지자들이 있고 참된 선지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명확한 구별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고 경계하라고까지 하셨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란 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 같지만 거짓말을 말함으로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생명의 길을 걷지 못하게 하는 이들을 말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구약시대에도 있었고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고 지금에도 있습니다. 왜 거짓 선지자들이 있습니까? 속이는 마귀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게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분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화려한 겉모습에 속지 마라. 그런 사람들은 외형적인 성공에 박수를 치지 마라. 양의 탈을 쓰고 너에게 나오지만 속에는 노락질하는 이리와 같은 거짓 선지자들 속지 마라. 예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거짓 선지자들은 돈을 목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참 선지자는 돈이 목적이 아니라 사명으로 일하는 사람입니다. 돈이 되면 목숨을 걸고 하지만 돈이 되지 않으면 목숨 또한 걸지 않습니다. 그러나 참된 선지자는 사명으로 일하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어도 일을 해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참된 선지자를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도는 참된 선지자를 만날 수 있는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교회의 직원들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분별이란 본질과 비본질을 알아내는 힘입니다. 즉, 죄와 거룩을 분별하는 힘을 말합니다. 만약 교회가 분별하지 못하면 세상의 죄가 교회 안으로 자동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교회는 세속으로 물들고 죄로 물들어 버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잣대를 두고 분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서 영적인 눈으로 분별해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겉모양으로 판단하고 속을 수 있습니다. 속이는 자들은 겉모양을 꾸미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눈을 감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영안이 열리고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기 때문에 속지 않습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의 기록을 보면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과 늘 교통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자기 마음대로 사람의 외모에 속아서 다윗에게 기름 붓지 않고 엉뚱한 사람에게 기름을 부었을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는 늘 기도로 물어야 합니다. 그래야 속지 않습니다. 특별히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선택을 할 때 우리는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분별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말씀의 향기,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였습니다.